별로 내가 쓰고 싶지 않은 표현임. 잠깐만, 쟤 에이케이야? 봐야겠다. 애들이 자꾸 반응하는데? 나 안 쐈는데 아무도? 뭐지?
주위에 다른 플레이어가 있지.
오, 오케이, 존버합시다. 존버 자리로 가자.
Passage Between Rocks가 어디지? Scav checkpoint. 둘 다 모르는 탈출 지역이다.
뭐 어느 맵인데?
Custom. Passage Between Rocks 그리고 Scavs Checkpoint.
그거 다 그 새로운 지형 그쪽 쪽인 것 같은데, 확실한 건.
확실하진 않을 건데. 그러니까 이름이 바뀐 데가 좀 있어.
Scav.
저번에 패치되면서 기존 이름이랑 달라진 데가 여러 곳 있어. 기존 이름이 원래는 뭐 예를 들면은 뭐라 그래야 되나, 원래면은 그냥 store였는데 이제는 막 Old Store 뭐 이런 식으로 불리고 그런 식으로 좀 이름 바뀐 데가 여러 곳 있거든.
나도 어딘지 몰라.
탈출 지역이, Scav 탈출 지역이 특히.
음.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내가 요새 기억이 잘 안, 그러니까 기억도 잘 안 나는데 거기에 이름까지 바뀌니까 더 복잡해졌어. 그 뒷문 열려 있으면은 플레이 scav, 아니 Scavs,
플레이어 scav 만났는데 나 안 쏜다. 주변에 scav도 많아서.
Scav 보스인 줄 알았어. 어? 그냥 다른 플레이어가 뒷문 열고 나간 거네.
그냥 플레이어 scav는 절대로 멀어질 때까지 계속 쳐다보고 있어라. 그러니까 급하면은 바로 이 새끼 조준하고 방아쇠 당길 수 있게 준비해놔야 돼. 이 새끼들이 가장 우선적으로 때리는 게 플레이어 scav라 갖고 플레이어 scav가 플레이어 scav가 가장 때리는 게 player scav라서
그래서 지금 scav들 주변에 있음 그냥. <laughs> 같이 다니고 있음 scav랑.
주변에 있어도 그러니까 널 먼저 저격한다니까? 지가 뒤지는 한이 있어도. 그러니까 내가 못 나가면 니도 못 나간다 이런 개념으로.
가네. 저 새끼 갔다. 쟤 장비가 조금 좋거든요.
어.
근데 주변에 scav 많고 뭐지? 저격수까지 있어서 저거 무조건 그냥 지 혼자 나가야 돼. 건들면 죽는 거라서. 그 좋은 장비 있는 거라서. 정확히 말하면. 삼 레벨에 칠산을 가지고 있던데? 최소한.
Scav 모신 들고 있다.
계속 막 붙어 있으니까 애가 막 자꾸 응, 저 안 죽임. 아, 근데 먼저 퀴퀴 하긴 했구나, 이 새끼가. 그래도 못 믿지만 원래.
이 모신 뺏어 들고 가야겠다. Scav 하나 죽이고.
보스 scav 있는 거 아니겠지?
레일 달려있네?
잘못 본 거겠지? 구주유소에 뭐, 아니 뭐야, 신주유소에 뭐 걸어다니는 거 하나 보이는데? 잘못 본 거라 믿고 가야겠다.
어? 어, 안 되겠다. 뺀다, 뺀다, 뺀다.
왜?
보스 있음. <laughs> 씨! 진짜 있네?
그럴 수 있지.
아, 이거, 이거, 외곽으로 가야겠다.
아, 나 감염자 감염체 둘 다 있는 줄 알았거든?
칼 각재야지. 없음?
근데 하나는 둘 다 있는 건 맞아. 근데 하나가 레일이야. 총이 아니라 레일이야, 레일.
그러니까 나 탈출구가 어디더라? Railroad to
디백이십 총열 나왔다. 그래서 버릴 거다.
이 새끼 방탄복 있네, 개꿀. 꿀맛. 야, 자동으로 쏴야 되는 스크스가
Factory Park from corner만 하려는 거지. 음.
피에스오 달려있고 고무 패드 달린 걸로다가, 그러니까 단발로 저격해야 되는 데다가 근거리 조준경 달 수 있는 레일 달려있어. 어떻게 생각하냐?
어, 미쳤네.
개꿀. 근데 예전에 그거만큼의 임팩트가 없네. 저가 발견한 티에이피씨오. 그, 그
어, 나온다.
Scav 한 마리 뒤져있네.
스크스.
뭐야, 이 새끼 주머니 뭐 있다. 총탄, 쓰레기, 글록 음흠.
구성님 인정? 그 탭코 스크스 발견한 거.
뭐,
소음기까지 달려있었고, 심지어. 개싸보던데, 그거. 아, 제발. Scav 보스야, 한 마리만 저한테 머리를 보여주세요. Give me the headshot. 아, 헤드.
셋다 scav로 뛰고 있는 건 아니면
나 scav라.
Scav.
아, 꽉 차있다. 단발에 K 두 자루로. 시벌. 조준경 있는 줄 알고. 오! 에스브이 구십팔.
탈출 각이네. 영원 탈출 각이다.
아니, scav가 잡았다. 이 미친놈. 아니, 도대체 내가 뭘 챙겨야 되는 거지, 이러면?
다 챙기기 좋은 건데? 씨발.
얘 뭐야?
야, 일에서 육 배율까지 달렸다.
뭔데 씨발 그거.
그러니까 나도 지금 당황해갖고 뭐임 도대체 뭐임 했다니까? 나 근데 탈출 지역 몰라. 야, 누구 지도 좀 검색해주면 안 되냐 지금 여기 있는 사람.
왜? 어, 나 지도 검색해볼게. Custom Tarkov map.
Scavs checkpoint. Scavs checkpoint랑 Passage Between Rock.
구숙님.
어?
지금 보스 raid 중인데 세 마리 잡았거든요? 두 마리가 안 보임.
주위에 지금 한 마리 있어 플레이어.
음.
위험하. 나 지금 scav한테도 어그로 끌렸거든? 플레이어 scav인가 뭔가 하나 더 있었고. 좀 위험해갖고. 탈출 지역 안 뜨지? 말 검색하고 있어?
검색하고 있는데
음.
이게 지금 죄다 구버전 기준이라서.
이름 비슷한 거를 찾아봐. 그 타르코프 위키에서 잡고 있지. 그러니까 그 신 이번에 새로 열린 map 그것도 적혀 있거든 다. 그러니까 이름만 다르게 적혀있을 뿐이지.
그래서 거기서 대충 이름 비슷한 거 찾아보면 돼. 완전 아예 싹 바뀌진 않아서 비슷하게 바뀌었어 이름.
아, 들어온다, 들어. 이름이 뭐라고?
Scavs Scavs checkpoint.
Scav checkpoint 찾았다. Military checkpoint 아시죠?
어,
그럼 거기서 보면은
음.
admin gate 가는 방향. 아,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 Repair shop하고 military checkpoint 사이에 보면 문 하나 있잖아요.
그렇게 말하면 못 알았지.
그러니까 military checkpoint 그쪽으로 안에
담 밖 안으로 가야 돼. 안으로 밖으로 가야 돼.
담 넘어서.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 그 그러니까 그쪽 탈출 지역 가는 방향 아니지. 플레이어 탈출 방향.
아니, 내가 찍어서 보내줄게. 이건 카톡으로 보내?
응, 카톡으로 보내지. 음.
아씨, 세 마리 잡았는데 두 마리가 안 보인다. 큰일 났다.
보냄.
배때기 터졌는데, 아. 도박할까, 그냥?
하나는 여기고 다른 하나는 어디고?
아, 오케이. Scavs checkpoint.
다른 하나가 어디라고?
찾 아니다. 여기 가깝다. 존나 가깝다.
존나 가깝나? 천만 다행이네.
그 요번에 새로 나온 map 거의 신부분이야. Scav checkpoint, Scavs checkpoint로 바뀌었네. 모신 하나 주울라 그러다가 에스브이 구십팔에다가 십육 배열 달린 것까지 주운 썰. 조졌네.
씨.
심지어 모신 위에다가 레일도 얹어져 있어. 근데 그 레일 때문에 아무, 아무것도 안 보여. 씨.
어, tree rail? 그 가늠자에다가 다는 거?
그거 말고 가늠자에 다는 레일 하나 더 있어. 일 배율짜리. 아, 일 배율이었나? 한 칸짜리. 좌우에 안 달려있는 거. 탈출했어. 오져버렸다. 나 순간 보고 진짜 당황했잖아.